뭐야? 우리 어디 가요? 말을 안 해줘.
야, 갈 데가 다 있어. 그냥 따라와.
그러니까 어디 왜 말을 안 해줘, 불안하게.
팬사인회 갈 거야, 팬사인회.
누구? 아이돌?
아, 무슨 아이돌이야. 네 팬사인회지.
야, 내가 무슨 팬사인회야. 누가 온다고.
야, 한 백 명 정도 올 것 같아, 진짜. 농담 아니고.
야, 조회수가 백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백 명이 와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카페에다가 공지를 먼저 올렸단 말이야. 반응이 폭발적이야. 댓글 진짜 한번 봐봐. 진짜 댓글이 다 온다 그랬어, 다 온다고.
아, 그냥 하는 건 하는데 그 장소는 오늘 삼십오 도야. 하려면 시원한 데서 해야 돼.
야, 걱정 마. 내가 일주일 전부터 준비했다. 완전 완벽하게 준비했으니까 너 딱 몸만 오면 돼.
어, 굉장히 당황스러웠고요. 제가 뭐라고 사인회를 하나, 이렇게 해도 아무도 안 오실 텐데, 이런 걱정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카페에 남겨주신 댓글들을 보니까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꼭 참석하시겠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게 한편으로는 이게 안심이 되긴 했는데, 또 다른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이렇게 인사를 드린다는 생각에 어, 굉장히 떨리고 이게 설레기도 했습니다. 이왕 이렇게 사인회를 하기로 한 거 여러분들과 좀 시원한 곳에서 맛있는 음료수도 마시면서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좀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네요. 어, 지금 여러분들 빨리 보고 싶어 죽겠어요. 야, 너 나 개망신 시키려고 작정했냐? 사람들 몇 시에 온다고?
이제 올 때가 됐는데?
너희 공사하는 거 알았어? 근데 꼭 이렇게 서 있어야 돼?
원래 다 이렇게 하는 거야.
어, 아니요, 전혀요. 어, 뭐 불안하거나 걱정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고, 우리 랜선 가족분들이 전국 각지에서 오시다 보니까 또 멀기도 하고 초행길이기도 하고 아마 그래서 좀 늦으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한 시간, 두 시간 기다리고 이런 거는 뭐 전혀 문제되는 게 아니고요. 저는 오히려 랜선 가족분들이 오시다가 뭐 무장강도를 만나거나 뺑소니를 당하거나 혹시 뭐 이런 사고를 당해서 못 오시는 게 아닌가, 이런 걱정들이 더 들었던 것 같아요. 저희 랜선 가족분들은 또 거짓말하고 이러시는 분들이 아니거든요. 저희 카페 댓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꼭 참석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뭐 기다리면 오시겠죠? 늦게 오셔도 되니까 조심히 오세요. 다치지 마시고요.
온다며. 부끄러워가지고 어디 숨어 있는 거 아니야?
어우, 아니요. 그 화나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. 그 제가 사실 탈수 증세가 좀 왔었어요. 그 땡볕에 한 네 시간 정도를 있다 보니까 뭐 땀도 많이 흘리고 어질어질하고 막 눈앞에 막 시야가 흐려지는 거예요. 이제 거기에 제가 또 오래전부터 앓고 있던 그 피티에스디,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분리불안 장애, 분노 조절 장애, 조현병, 공황장애, 이제 이런 것들이 또 한꺼번에 몰려오면서 저도 모르게 좀 짜증이 났던 것 같아요. 이제 거기에 옆에 있는 길구를 봤는데 어, 너무 즐거워 보이고 계속 웃고 있는 거예요. 이거 저도 모르게 이게 마음속으로 너가 이런 거를 기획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냐, 왜 이런 사인회를 준비해서 이렇게 고생을 시키나, 약간 이런 생각들이 몰려오면서 저도 모르게 좀 폭력적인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.
이쯤 되면은 또 우리 랜선 가족분들이 진짜 안 오시는 게 아닌가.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던 탓에 그 배신감이라고 해야 될까? 좀 허무함? 이런 게 좀 올라왔던 것 같아요. 막 다 찢어 발기고 싶고 막 때려 부수고 싶고 막 다 그렇더라고요. 저도 제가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온다며. 백 명 온다며. 아, 왜 안 와? 씨. 왜 안 와!
아, 양구가 이렇게 화내는 거는 제가 진짜 처음 봤네요. 진짜 많이 기대했었나 봐요. 어떻게 한 명도 안 할 수가 있지. 참 여러분들도 대단하십니다.